네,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뉴스입니다. 친애하는 민주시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애국동포 여러분. 네, 추석이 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어, 지치시더라도 힘드시더라도 힘을 내시고 한가위처럼 예, 마음과 그리고 가정의 모든 어, 뜻하는 일들이 다 어, 행복해지고 또 어려움들이 해결될 것이라고 어, 기원 드립니다. 자, 세 번째 뉴스는 자, 어제 또 쏟아져 나왔죠. 이 지귀연 판사의 이 부정행위, 어? 어떤 범죄 행위가 의심되는, 어, 그런데 또 대법원은 또, 어, 윤리감사관실에서 뭐 아무 문제 없다 또 헛소리 때리고, 이 지귀연이 지귀연이 아이고 이 소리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횡설수설 뭐 먹고 있냐 뭐 먹고 아이고 양주에다가 그 맥주 탔네, 어? 아이고 그냥 막 폭탄 좀 먹다 보니까 뭐 정신이 없습니까? <laughs> 네, 참. 아. 아니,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이라는 자들이 그 천대엽이 그 법원 행정처에서 조사를 했는데 어, 오 개월을 했다가 아무 소리 안 하고 숨기고 있다가 이제 대법원장을 청문회에 오라, 천대엽이 법원 행정처장 오라, 지귀연이 오라 난리를 치니까 이거 큰일 나겠다 싶으니까 어? 이병철TV 사이다에서 공수처가 바로 대법원장 법원 행정처 지귀연이 그냥 압수수색 나가라 난리를 치니까 겁, 겁을 먹어가지고 이 감사 결과입니다. 술을 같이 먹은 후배 변호사들은 지귀연의 재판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직무 관련성이 없습니다. 예? 여자 나온 술집에는 합석한 적이 없습니다. 한두 잔 먹고 그냥 갔습니다. 그 전에 식사했을 때는 십오만 원 지귀연이가 돈 냈습니다. 현재로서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징계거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수사기관이 수사해서 나오면은 그때는 징계해볼게요. 이 수사 대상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검사들이 악당인 거는 다 아시지만 판사놈들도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다. 대한민국 판사들, 검사들하고 검사가 악당이 됨에 있어서 판사들이 그걸 옆에서 어? 도와주지 않았으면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판사들도 오십 보 백 보다 이거 오십 보 백 보. 검사가 나쁜 짓 해서 조작해가지고 영장 청구하면 판사가 바로 그냥 검사를 철퇴를 가야지. 그거 다 발부해주고 잡아넣어라. 유죄다 하니까 검사놈들이 나쁜 짓을 칠십팔 년간 해온 거 아니에요. 어, 사건을 조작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말이야. 판사들이 똑바로 했으면 그게 가능해? 영장 담당 판사, 일 심 판사, 이 심 판사, 삼 심 판사. 어떻게 이 네 단계를 판사들이 제대로 된 새끼가 있으면 의대 정원 이천 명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계속 지금 소송 투쟁을 하고 있지만 작년에 사십 명, 오십 명의 판사들이 대법관까지 이거를 어, 재판을 심리했는데 단 한 놈이 윤석열이 의대 정원 이천 명 미친 짓 그만해! 의료대란 중단! 했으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내란도 터지지 않았습니다. 감히 윤석열이가 만 수천 명의 지금 환자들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짓이, 이런 참혹한 게 육이오 전쟁 이후에 어떻게 이 만 수천 명의 국민이 대한민국 정부 때문에, 판사들 때문에 죽냐 이거야. 판사놈들도 똑같다 이거예요. 똑같다. 이 판사도 한 이천오백 명 되는 놈들. 이번에 정말로 판사 개혁도 해야 됩니다. 이 다 돈 문제입니다. 결국은 전관예우 전현관이 짝짝콩 해가지고 구속 빼주고 어, 재판 뒤집어 엎고 이 짓 하는 거 지귀연이 조희대 희대의 난 이게 다 돈이에요. 뒤에 있는 법조 카르텔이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너 나중에 돈으로 보장해 줄게 이거거든. 어. 에이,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이번에 진짜 특별법을 만들어서 판검사들의 변호사 개업 자체를 아예 그냥 못하게 만들어 버려야 돼요. 어, 판검사 하려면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공소청 이런데, 어, 이런 거 하고 나오면 그냥 일반 공무원처럼 연금 받아 먹고 살아라. 변호사 개업에서 돈을 먹을 벌 수 있으니까 그냥 짝짝꿍이 되는 거예요. 변호사 개업을 아예 못하게 만들어야 돼. 특별법으로. 그게 좋다는 사람만 판사하라 이거야. 판사하라 이거야. 음. 그게 좋, 좋다는 사람만 공소청에 공소관 해라. 중수청에 중수청 수사관 해라 이거야. 음. 사법고시 붙은 사람도 로스쿨 나온 사람도 변호사 개업은 딱 금지시켜버려야 돼요. 그래야 근본적으로 대한민국의 법조계가 정화가 됩니다. 자, 지귀연이 새로운 그 뉴스 나온 게 어제 놀랍죠. 작년 삼월 칠일 그 윤석열이를 구속 취소시켜 주기 전에 이월 사일인가요? 윤석열이 쪽에서 구속 취소 신청을 했을 때 그때 막 통화를 뭔가 했겠지. 그, 그쪽 법조 카르텔하고 그렇게 의심되는 게 나왔죠. 왜? 휴대폰을 바꿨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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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난리를 쳤다는 거 아니야. 얼마나 당황했으면 유심을 막 이렇게 저렇게 바꾸고 뭐 했는지 그 수사해 놓겠죠. 분명히 여기 카르텔이 있어서 윤석열이를 석방시켜줬다. 이런 의심이 가는 강력한 정황 증거가 어, 휴대폰을 바꿨다가 나왔고, 술 먹었다 이 의혹이 터지니까 오월 달에 그때도 또, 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어? 휴대폰 바꾼 지 석 달밖에 안 됐는데 또 왔다리 갔다리 그 짓을 했다. 이 강력한 어, 술접대, 이 강력한 어, 정황 증거죠. 얼마나 당황했으면 그 짓을 했겠냐 이거야. 어, 어, 그렇게 휴대폰 바꾸면은 그게 바로 그냥 당신은 죄 지었다 이거야. 어, 어. 그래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얼마나 그 숨겨진 그 범죄 사실이 그 술접대에 그 추악한 것이 어, 드러나는 것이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렇게 했겠냐 이거죠.
그거를 또 조희대 대법원장, 법원행정처 천대비가 석, 넉 달 다섯 달을 어, 조사한다라고 해놓고 조사 결과 발표라는 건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똑같은 놈들이라니까. 똑같은 놈들이라니까. 네. 그러면 해결책이 뭐냐? 항상 해결책을 제시하는 이병철 변호사, 이병철TV 사이다. 시원한 해결책이 있다 이거 있다 이거야. 제가 그 삼월 팔일 심우정이가 어, 석방시켰을 때 심우정이 바로 고발해가지고 공수처가 그 사건을 내란 특검으로 이첩했고, 내란 특검이 그래서 심우정이 직권남용으로 소환 조사까지 했잖아요. 똑같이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도 여러 시민단체가 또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두 번째, 조희대의 희대의 난에 대해서도 이병철 변호사가 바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뭐 다른 시민단체도 했지만 어떻게 육만 쪽, 칠만 쪽의 기록을 실질적으로 이틀 만에 전체 대법관이 다 보고 어, 판결을 어, 전원합의체가 결론을 내렸단 말이야. 불가능한 거야, 이거는 불가능한 거야. 이 절차에 대한 이 어, 위헌 위법성, 대선에 개입한 어, 이거 수사해달라. 공수처에 제가 다 넣어놨어요. 결론은 공수처는 뭐 하냐 이거야. 오동운 씨, 오동운 씨 공수처장님, 오동운 씨 뭐 하시냐고요, 귀하는. 에? 아니, 내란 사건 끝나고 나서 지난 한 육 개월 동안 공수처는 놀아. 그냥 아무 하는 일이 없어. 오히려 채해병 특검 쪽에서 공수처를 압수수색했죠. 공수처에 근무하는 검사들이 채해병 사건 그거를 또 수사한답시고 하다가 그냥 또 덮었다 무마했다. 그러니까 공수처에 있는 검사 놈들도 똑같은 검사들이거든. 그러니까 얼마나 검사들이 추악하고 나쁜지 아시겠죠. 검사라는 자들은 어디를 가나 나쁜 짓을 하는 거야. 어디를 가나, 어디를 가나. 어, 어, 어. 전두환이 하나회처럼 뿌리를 뽑아버려야 된다 이거야. 뿌리를 뽑아버려야 된다. 거기에 동조하는 게 또 판사들이다 이거야. 하, 정말 골 때립니다. 이놈의 나라 이거. 이것만 그냥 도려내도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성장률이 오 퍼센트 오를 겁니다. 오 퍼센트 올라가. 음, 선진국으로 그냥 뛰어 올라가는 겁니다. 이 법조계의 이, 이 뿌리만 뽑아도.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예요. 변호사들. 네. 자, 그래서 결론은 민주당이 법사위에서 오동운 공수처장을 불러야 돼. 당신 빨리 수사해란 말이야. 어? 지귀연이 수사. 그리고 희대의 난 조희대 어? 수사. 강력하게 조지면 해야지 뭐 어쩔 거야. 오동운이 뭐 눈물만 찔찔 흘리고 겁은 많더구만. 예. 그리고 더 근본적으로는 이재명 대통령이 공수처장을 자르고 좋은 분으로 새로 임명을 해야 돼요. 왜 그 임명을 안 하는지 난 알다가도 모르겠어.
검찰총장은 임명 안 하는 게 이유가 있죠. 어차피 검찰청 없애버렸는데 검찰총장 그거를 뭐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공수처는 앞으로도 영원히 가야 된단 말이야. 육 년 전에 이, 이번에 아시게 됐잖아요. 나경원이, 나경원이 빠루, 빠루 사건. 이번에 판결이 났자, 아, 구형이 났잖아요. 나경원이가 빠루 들고 막 국민의힘이 국회 선진화법 위반 거의 뭐 난동 부리고 했던 게 공수처법을 막으려고 했던 거잖아요. 예, 판검사 잡고, 어, 국회의원 잡는. 그렇게 어렵게 공수처를 만들었으면 잘 해야지. 그냥 놀아. 어떻게. 왜 당신들은 내한테 돈, 내 돈을 뭐, 어, 월급 받아 처먹고 노냐고. 내 진짜 기분 나빠 죽겠네, 이 자들. 어? 그 자들을 잘라버리고 새로 공수처장, 어, 임명하고 또 좋은 공수처 검사들, 지금은 일단은 검사라고 돼 있으니까 검사들을 또 바꾸고 해서 어, 제대로 일을 하도록 또 해야죠. 그 대통령은 뭐 하시는 거냐고. 임명권자잖아요. 임기가 있다고요? 무슨 임기가 있어? 윤석열이가 지금 내란수괴로 사형무기인데 윤석열이가 임명한 그 공수처장의 임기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거는 국민의 명령으로 그거는 끝난 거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 특검이 뭘 다 해요, 어떻게? 특검은 특검법에 있는 그것만 하는 거지. 나머지는 판검사 잡는 거는 공수처가 하는 거예요, 공수처가. 그 다음에 나머지는 경찰이 하는 거고, 또 큰 거는 국수본이 하는 거고, 어? 공수처장이 지금 헤매고 있으니까 왜 이, 이, 이 엄청난 호랑이 발톱같이 어? 권력을 잡아들여야 되는 거를 이렇게 놀리냐 말이죠. 그럼 국회에서 민주당이 나서서 또 해야지. 일단 오동훈이를 채찍질을 하고 말이에요. 예. 근데 참 이상하네. 이 지귀연이, 지귀연이, 지귀연이 국회에 부르 안 오면 공수처가 압수수색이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언론에 나올 만큼 다 나왔잖아요. 휴대폰을 그렇게 바꾸어 제끼는 거는 그냥 범죄자다 이거예요. 범죄자다. 지귀연 조희대 대법원장, 공수처장 즉각적인 압수수색부터 하세요. 자, 이병철TV 사이다의 응징. 아이고, 지귀연아, 기연아, 기연아. 아이고, 이름은 귀엽게 생기고 사람도 생긴 거는 멀쩡하게 사람은 어, 착하게 생겼더니 왜 그런 짓을 했냐. 어? 너 법복을 입고 있다는 거를 깨달아야 돼. 너 법복을 입고 있잖아. 그런데 너 손에 든 거 뭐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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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고급 양주. 어? 뭐, 요 왼쪽에는 뭐 여자는 없었다니까 제가 안 그렸어요. 어, 팩트에 맞게 아직은. 자, 우리 뿅망치, 뿅망치 맞고 기현아, 너 정신 차려라. 너 인생이 괴롭다 진짜. 어? 참 그냥 있는 대로 털어놓는 게 그게 정답입니다. 조희대 판사님, 어? 아, 조희대 대법원장님, 지귀연 판사님, 가라.
가라. 네. 자, 구독, 좋아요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결책을 많이 국민들이 해결책을 알아야 국민들이 또, 어, 전화하고, 어, 국회, 국회의원실에도 또 전화하고, 법원에도 전화하고, 그것이 여론이고 그것이 힘이 모이고 또 그런 게 모여서 또 트럼프도 압박하고, 어, 다 이렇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우리 칠십 퍼센트의 민주시민, 극좌 십오, 극우 십오는 배제한다. 그런 것들은, 그거는 이 사회의 암덩어리들이다. 중도, 합리, 상식, 이성, 과학으로 무장된 칠십 퍼센트의 진정한 이 나라의 사장님들을 위한 이병철TV 사이다. 후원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회원, 특별회원 많이 참가하시고요. 자, 이제 오늘도 많이 지났네요. 이제, 어, 내일 모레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면, 예, 추석 연휴가 옵니다. 감사합니다.